예, 산림청장 남성현입니다. 아, 지금부터 어, 국토녹화 오십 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산림청이 선정한 대한민국 백 대 명품 숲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아, 먼저 선정 배경입니다. 그 올해는 어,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황폐했던 우리 산야에 나무를 본격적으로 심은 지가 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저희 지난 저희가 오십 년 동안 잘 나무를 심고 또 가꾸고 해서 지금 대표적인 숲들이 많은데 그 중에 저희가 명품숲이라고 명명을 해서 분야별로 저희가 절차를 거쳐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는 지난 오십 년간 우리가 잘 갖고 온 숲을 국민들한테 좀 돌려줄 때가 왔다. 그래서 숲을 즐기고 느끼고 이 체험하고 여러 가지 삶의 질을 높이는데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다. 그런 차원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이천십칠 년부터 저희가 이십이 년까지는 꾸준하게 국유림, 산림청에서 직접 나무를 심고 가꾸고 지금 살펴온 숲을 오십 선을 그동안에 발굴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와 더불어서 국유림과 공유림과 사유림 통틀어서 추가로 저희가 선정을 해서 분야별로 명품 숲을 저 발표를 해서 명소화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선정 기준은 우리가 체계적인 숲 관리를 통해서, 어, 여러 가지 많은 숲들이 있는데 그 중에 역사적 가치, 문화적 가치, 경관적 가치가 우수한 숲을 크게 산림 경영형, 그 다음에 산림 휴양형, 산림 보존형 이렇게 세 개로 구분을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면 산림 경영형은 나무를 심고 또 숲을 잘 가꾸고 또 산림보호 활동을 잘해서 현재 산림의 가치가 아주 우수한 숲을 산림 경영형 명품 숲으로 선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림 휴양형은 경관이 우수하고 다양한 휴양 복지 기능이 있으면서 특히 도시 지역에 있는 숲을 중심으로 우리가, 어, 산림 휴양형 명품 숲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산림 보존형인데 요거는 이제 보존할 가치가 있는, 생태적으로 보존할 가치가 있는 산림을 저희가, 어, 산림 보존형 명품 숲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다음. 그래서 그동안에 이제 추진 그 절차를 보면은 저희가 삼월부터, 어, 전문 기관으로 하여금 실태 조사를 해서 약 팔백십육 개를 발굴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중순까지 국민들로부터 추천을 받아서 아흔여덟 개의 숲을 또 저희가 발굴을 했습니다. 이거를 또 전문가 집단에서 예비 심사위원회를 구성해서 백 개를 선정을 했습니다. 요 백 개라는 것은 기존에 있는 국유림 명품숲 오십 개를 제외한 나머지 그 백 개입니다. 백 개 중에서 또 구월 십오일까지 온라인에 국민심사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지난 구월 이십일 날 선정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각계 전문가들이 포함을 해서, 그래서 기존에 발굴한 국유림 명품숲, 그 다음에 국유림까지 포함한 공유림, 사유림 해서 토탈 대한민국 백 대 명품숲을 선정하게 됐습니다. 다음. 그래서 유형별로 보면은 산림 경영형이 스물아홉 개소, 휴양형이 마흔다섯 개소, 그 다음에 산림 보존형이 스물여섯 개소입니다. 그 다음에 소유별로 보면 국유림이 좀 많습니다. 국유림이 육십일 개, 사유림이 열여덟 개, 공유림이 열일곱 개, 그리고 공사유림, 국유림까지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숲들이 같이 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은 강원도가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남도 이 순입니다. 다음. 요거를 이제 소유자별로 또 유형별로, 어, 한 걸 이제 말씀을 드리고, 권역별로 이제 수도권, 강원권, 충청권, 전라권, 경상권, 제주권인데 거의 뭐 좀 비슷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먼저 산림경영형 스물아홉 개소인데 시간 관계상 이제 표로 가름하겠습니다. 이 중에 스물아홉 개 중에 오늘 브리핑할 거는 대표적인 한 다섯 개 숲, 그 중에 또 특색이 있는 숲 다섯 개를 유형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아, 먼저 말씀드릴 게 저희가 이제 국가가 직접, 에, 조성하고 관리해온 명품 숲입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 대관령 특수조림지라고 그래서 칠십삼 년부터 그동안에 화전으로 많이 훼손되어 있는 백두대간을 복원하기 위해서, 어, 바람막이 울타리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산에, 높은 산에는 바람이 세게 불기 때문에 요 바람막이 울타리를 설치하지 않으면 나무를 심으면 거의 다 죽습니다. 그래서 대면적에 걸쳐서 많은 그 바람막이 울타리를 조성을 해서 지금 현재 팔, 팔십육만여 그룹의 숲이 아주 아름다운 숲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외국에 오시는 분들, 대한민국 치산녹화의 성공 사례 중에 또 성공 사례, 모범숲으로 저희가 대관령 특수조림지를, 에, 우리나라에 오시는 산림 분야의 전문가뿐만 아니라 모든 분들한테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제 기업에서, 어, 나무를 심고 가꾸어서 조성한 겁니다. 돌아가신 고 에스케이 최종현 회장께서 지금 인등산을 비롯한, 어, 몇 군데의 숲을 조성했는데 그 대표적인 숲이 충북 충주에 있는 인등산 인제의 숲입니다. 여기에 지금 현재 최종현 회장님께서 그 우리 국립수목원에 있는 숲의 명예전당에 모셨는데 여기에 육십사만 그루의 자작나무하고 가래나무 숲이 지금 조성이 돼 있고, 특히 아, 기업에서 체계적으로 산림을 경영하고 산림 생태계를 보호관리를 잘해서 한국 산림 경영 인증을 임업진흥원으로부터 받은 대표적인 숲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 현재 기후변화와 연계해서 기업이 탄, 산림탄소 상쇄로 인해서 그, 어, 산림탄소 숲으로 지금, 어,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다음. 다음은 이제 외국과의 협력. 대표적인 그 임업 선진국이 독일하고 일본입니다. 그래서 독일에 저희가 칠십사 년부터 한국과 독일 간에 엠오유를 체결을 해서 사유림 지역에 저 울산 울주에 가면 소호리 참나무 숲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표적인 숲들이 나무를 심으면 침엽수림인데 여기는 지금 참나무 활엽수림입니다. 특히 산주가 한 분이 아니고 열두 분인 분들이 공동으로 저희가 협업 경영을 해서 명품 숲으로 지금 탈바꿈한 대표적인 숲입니다. 그래서 이 숲은 대부분이 보면 우리나라의 그 산림 기술사, 그 다음에 기사, 기능사의 그 현장 실습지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개인이 이 대대손손 오 대째 증조부로부터 시작해서 현재 있는 분하고 그 다음에 아들까지 오 대에 걸쳐서 직접 양묘를 하고 양묘 안 갈고 조림을 해서 나무 숲가꾸기까지 잘 해서 지금 저도 가봤습니다만은 구십 년 이상의 잣나무 숲을 활용해서 잣 채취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간벌 가지치기를 해서 거기에 나온 나무도 쓰고 그 사이사이에 또 여러 가지 고로쇠, 그 다음에 산나물, 버섯 뭐 이런 산림 복합 경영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여기는 이천십이 년에 한국관광공사로부터도 잣나무와 트레킹 코스가 어울리는 아주 가볼 만한 장소로 지금 손꼽히고 있습니다. 다음. 아, 요 분은 혼자 사십칠 년간 무려, 어, 나무를 심고 가꾸고 온 숲입니다. 경남 거창에 가면 북상 잣나무 숲인데 칠십삼 년부터 직접 본인이 나무를 심고 갖고 온 숲이고요. 이분도 주로 산림 경영과 함께 임산물을 생산, 판매, 가공, 유통하는 그런 산림 복합 경영을 하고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또 여기도 임업의 노하우, 경험담을 할 때 아주 대표적인 그 견학지로 손꼽히는 장소입니다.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산림 휴양령인데 마흔다섯 개소인데 시간 관계상 요, 요 피피티로 가름하겠습니다. 요것도 다섯 개 대표적인 숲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첫 번째는 우리 국유림 지역에 어, 인제에 가면 원대리 자작나무 숲입니다. 요거는 이제 소나무 숲이었는데 솔리복파리 피해가 있었는데 그 당시에 에, 자작나무 육십구만 그루를 이제 심어가지고 현재 아주 국민들로부터 대표적인 명품 숲으로 지금 각광받고 있는 숲이고요. 이 산림 휴양과 연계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주 대표적으로 찾아오는 명품 숲이고요. 특히 그 지역 주민들과의 상생도 하고 있고, 특히 저 한국관광공사에서 가볼 만한 한국관광 백선에 들어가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국유림 지역인데 지역 주민과 상생하면서 조성된 서귀포 치유의 숲입니다. 여기는 육십 년 이상의 삼나무 편백을 지역 주민들과 함께 치유 숲으로 그 상생 지금 프로그램을 돌리는 지금 숲입니다. 그래서 숲길과 연계하고 그 다음에 한라산의 다양한 식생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다녀왔습니다만 아주 자기들이 만든 지역 주민들이 만든 차룽 치유 밥상이라고 그래서 아주 건강식인데, 이 지역에서 나오는 임산물을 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생산을 해서 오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 지역 상생 일자리 사업도 연계하고 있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다음. 또 하나는 이제 이게 개발 압력으로부터 지역 주민들이 지켜온 대표적인 도시숲입니다. 서울의 우이동 솔밭공원 소나무숲인데, 요거는 이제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공유림인데, 이게 지금 약, 이 약 천여 그루 소나무가 오래된 소나무가 있었는데 그때 구십 년대에 아파트를 들었을 거냐 했는데 지역 주민들이 이걸 지켜가지고 지금 현재 아주 훌륭한 명품 숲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와 지금 강북구가 매입을 해서 문화시설 생태 도시숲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 년 된 소나무 숲이 북한산 둘레길, 서울 둘레길하고 연계가 돼서 아주 각광받고 있는 숲입니다. 다음. 아, 다음은 이제 우리 개인이 숲에 지금 올해 숲의 명예전당에 헌정된 독림가가 조성한 요 무등산 편백 자연휴양림 숲인데, 지금 이제 아들이 이어받아서 자연휴양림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에, 천, 이게 편백나무를 한 사백 헥타가 넘고요. 숲가꾸기 한 게 한 천 헥타가 좀 이상 넘어서 자연휴양림을 조성해서 휴양 공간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원래 초대 선대 그 진재량 독립가님은 돌아가셔서 지금 현재 올해 식목일 날 숲의 명예전당에 지금 저희가 헌정을 했습니다. 다음.
다음은 산림 복합 문화를 지금 선도하고 있는, 어, 보성 윤재리 숲 정원입니다. 이건 대표적으로 정원이 숲 정원으로 탈바꿈한, 그냥 일반 도시 정원이 아니고 산림 원래 경영림으로 시작을 했는데 복합 경영을 하면서 정원까지 있는 숲인데요. 여기는 주로 이제 곰솔, 편백나무 해서 다양한 종류가 한 열여섯 개 수종이 지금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매 계절마다 예, 풍광이 지금 바뀌고 있는데, 여기도 선대로부터 심어서 이 대에 걸쳐서 약 칠십 년간 산림을 지금 경영하고 있고, 산림 명문가가, 명문가로 이게 선정, 저희가, 어, 현재 전국에 산림 명문가가 한 열세 분을 모셨는데 그 중에 한 분입니다. 그리고 이 숲을 정원까지 연계해서, 어, 민간 정원으로 등록되어 있는 숲이다 하는 말씀드립니다. 다음 세 번째는 이제 산림 보전형 숲입니다. 어, 스물여섯 개가 있는데 여기도 지금 표로 가름하겠습니다. 다음 대표적인 다섯 개만 말씀드리면, 광릉숲, 뭐니 뭐니 해도 우리 이 생물 다양성의 보고 경기도 포천에 있는 국립수목원이 있는 숲입니다. 요거는 저 조선 그 세조 때부터 능림으로 지켜보다가 저희가 한 오백여 년 이상을 지금 보존해 오고 있는 숲이고요. 생물 다양성 생태적 가치를 인정받아서 이천십 년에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지금 지정되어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조선시대부터 우리가 조선시대 때는 왕실에서 쓰기 위해서 소나무는 절대 보존입니다. 소나무 이외의 나무는, 어, 일반 그, 그, 그 국민들이 쓸 수 있는데 소나무는 절대 보존, 이게 황장봉산이라는 말이 그 말입니다. 왕실에서 쓰기 위해서 일체 벌채 이후에 못한다. 그래서 황장봉산으로 지금 보호했던 울진 금강소나무 숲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팔백오십 년가량이 되는 소나무도 있고, 어, 지난번 산불로부터 보호했던 이백 년에서 오백 년 된 소나무가 약 한 팔만 오천 그루가 있는 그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국가 숲길과 연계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특히 이 지역도 산촌 지역에 있는 마을과 연계해서 일자리도 제공해주고 소득도 지금 높여가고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여기 해외에서 들어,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육종을 해서, 어, 한 대표적인 숲이 덕유산 독일 가문비 숲입니다. 덕유산 자연휴양림에 있는데 요게, 에, 이 이천, 아니, 저, 천구백삼십일 년에 독일에서 들어온 독일 가문비 나무를 지금 우리가 나름대로의 지금 생육이 지금 훌륭해 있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독일 가문비 나무가 한 이백여 그루가 있는데 여기도 어, 전문가에 의하면 생태적으로 환경적 가치가 아주 뛰어난 숲이기 때문에 여기도 저희가 산림 유전자 보호림으로 지정해서 특별 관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또 국유림 중에 저희가 국내 최대 동백 군락지 천관산 장흥의 천관산 동백 숲입니다. 여기도 약 이백 년 동안 이만여 그루의 그 동백나무 군락을 형성을 해서 생태적으로 아주 가치가 높은 숲입니다. 여기도 지금 산림 유전자원 보호림으로 그 지정을 해서 특별 관리하고 있고요. 특히 지역 주민들이 보존회를 결성을 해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지금 어, 국가 산림문화자산으로 어, 지금 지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기네스에 등재되어 있는 대표적인 숲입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저 충청남도에서는 안면도 승언리 소나무숲. 요거는 이제 고려 조선 때부터 특별하게 보호해온 숲인데, 요거는 이제 충청남도에서 특별 지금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아까 말씀드렸처럼 조선시대부터 봉산으로 특별 관리를 해서 왕실에서 특별히 보호하고 있는 숲이고요. 팔십 년 이상 소나무가 약 십칠만 그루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산림 유전자원 보호림으로 지정을 해서 특별하게 지금 관리하고 있고, 어, 동서 트레일, 동쪽 울진에서부터 서쪽 태안 안면도까지 에, 동서 트레일을 저희가 조성 중에 있는데 시작점이자 종점입니다. 다음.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백 대 명품 숲을 가지고 저희가 앞으로 책자도 발간하고 온라인에 여러 가지 각종 정보도 제공하고 또 방문 인증도 해서 그야말로 국민들한테 돌려주겠다. 아까 말씀드렸는데 산림 서비스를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이 백 대 명품 숲을 플랫폼으로 해서 지역 관광자원, 또 산림 문화자원, 레포츠까지 연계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되겠다. 저희가 이제 분석을 해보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원대리 인제 자작나무 숲은 약 지역 주민과의 상생에서 경제적 가치가 삼백삼십육억 원의 가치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각각의 백 대 명품 숲별로 숲을 브랜드화하고 지역 관광자원하고 연계해서 임업인들한테 소득을 높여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저희는 이 백 대 명품 숲을 발굴을 해서 공표를 하면 굉장히 자원적 가치도 높아지고, 그로 인해서 사유림의 경우에는 그 임업인들의 에, 에, 소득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보물산으로 우리가 탈바꿈 될 수 있다. 특히 국유림하고 공유림의 경우에는 그 지역 주민들 또 지역에 사시는 임업인들하고도 연계해서 여러 가지 삶의 질도 높이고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시대가 오면 제가 늘 부르짖는 산림 르네상스 시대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